채널장의 주관과 한국, 중국, 일본 정통 동양명리학의 비전 데이터를 종합한 결과임을 밝혀둡니다. 안녕하세요. 매서운 겨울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1월입니다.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마음만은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2026년 1월 3주차 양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어떠할까요? 황금빛 기회가 찾아올지 숨고르기가 필요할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운세는 전체적인 재물운 총평부터 주의 사항, 고비가 될 요일, 행운을 부르는 개운법, 마지막으로 연령별 맞춤 처방 비책까지 상세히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운세 기운이 더욱 상승하고 재물복이 가득할 것입니다. 2016년 1월 3주차 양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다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어 미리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고정 수입은 큰 변화가 없겠지만 새로운 투자 기회나 부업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도 엿보입니다. 섣부른 판단보다는 정보를 신중히 검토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주의사항입니다. 특히 수요일에는 충동적인 구매나 불필요한 지출을 삼가십시오. 주변 사람들의 달콤한 말에 현혹되어 투자나 금전 거래를 진행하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목요일에는 중요한 계약이나 문서 작업 시 꼼꼼하게 확인하고 서류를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작은 실수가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하십시오. 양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상승시킬 행운 아이템은 바로 푸른색 지갑입니다. 푸른색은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지출을 막아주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갑 속에 행운을 비는 동전을 한두 개 넣어두면 더욱 좋습니다. 나는 부자다라고 댓글을 남겨보세요. 재물운이 샘솟을 것입니다. 1943년생 양띠는 오랫동안 준비한 일이 있다면 이번 주 결실을 맺을 시기입니다. 다만 금전 거래 시 가족과 충분히 상의하십시오. 섣부른 판단은 피하고 안정적인 재테크에 집중하십시오. 작은 이득에 만족하면 큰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1955년생 양띠는 새로운 재물운의 흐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뜻밖의 수입이 생기거나 투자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들어오는 돈은 신중하게 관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는 자제해야 재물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돈을 대하십시오. 1967년생 양띠는 이번 주 재물 관련 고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예상치 못한 금전적 어려움에 대비책을 마련하십시오. 주식이나 부동산 등 변동성 큰 투자는 보류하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 유지에 집중하십시오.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양띠 여러분, 이번 주 재물운은 현명한 판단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매 순간 지혜롭게 대처하여 재물복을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 나는 재물복이 가득하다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다음 주에 더 좋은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